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꿈은 아버지와의 관계, 감정, 삶의 변화 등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현재 살아계신지 돌아가셨는지에 따라 꿈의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꿈속에서 아버지와의 상호작용이나 아버지의 행동, 표정 등도 꿈의 해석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꿈 해몽풀이 열다섯 가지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소식을 듣는 꿈은 현재 살아계신 아버지와의 관계에 문제가 있거나 아버지에게 미련이 남아있음을 나타냅니다. 아버지와의 갈등을 해소하거나 아버지에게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전해보세요. 아빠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는 꿈은 아버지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리움과 슬픔을 느끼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당신에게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삶은 계속되고 아버지는 당신을 위해 행복하고 웃으라고 바랄 것입니다. 아버지의 죽음을 슬퍼하되 삶에 대한 희망을 잃지 마세요. 아빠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는 꿈은 삶의 새로운 단계가 다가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힘을 되찾고 활력을 얻어 동기부여 수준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행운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당신은 성공을 추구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올바른 계획과 조정을 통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집에 오는 꿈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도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는 온 가족을 돌보고 모든 종류의 문제로부터 가족을 보호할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꿈에 아버지가 나타나 일이 잘 풀릴 것임을 알려줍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의 이번 방문으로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웃는 꿈은 재물운, 결혼운, 사업운 등이 늘어나게 됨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아버지의 축복을 받아 원하는 곳에 취업하거나 이직, 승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정이나 직장에서의 일들이 모두 잘 될 것입니다. 이 꿈은 당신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좋은 꿈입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우는 꿈은 전체적인 운이 하락하고 자신이 진행하고 있는 일들이 중단되거나 지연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행동을 멈추고 잠시 쉬어가라는 것입니다. 현재의 상황에서는 무엇을 해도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없다는 것이니 조금 쉬어가면서 상황을 재평가하고 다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화내는 꿈은 당신이 아버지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아버지는 당신이 더 잘할 수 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당신에게 엄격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꿈은 당신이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고 싶다는 욕구를 반영하기도 합니다. 당신은 아버지의 화를 달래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옷을 입혀주는 꿈은 능력 있는 누군가 또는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 신분 상승의 기회를 얻을 수 있음을 예고합니다. 이로 인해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취업하거나 이직, 승진 등 자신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는 놓쳐서는 안 되며 적극적으로 대처하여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손을 잡는 꿈은 비록 꿈 속에서일지라도 당신과 아버지의 연결고리가 여전히 존재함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꿈은 당신이 가진 재물운과 명예운이 함께 상승하는 아주 특별한 꿈으로 원하는 곳에 취업하거나 이직, 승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꿈은 당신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좋은 꿈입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차를 타는 꿈은 현재 추진 중인 사업이나 매진해온 학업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어 우수한 성과를 이룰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사업가라면 사업 번창과 함께 큰 재물을 축적하거나 높은 성과를 이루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손을 잡는 꿈은 비록 꿈 속에서일지라도 당신과 아버지의 연결고리가 여전히 존재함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꿈은 당신이 가진 재물운과 명예운이 함께 상승하는 아주 특별한 꿈으로 원하는 곳에 취업하거나 이직, 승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꿈은 당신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좋은 꿈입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차를 타는 꿈은 현재 추진 중인 사업이나 매진해온 학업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어 우수한 성과를 이룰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사업가라면 사업 번창과 함께 큰 재물을 축적하거나 높은 성과를 이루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돈을 주는 꿈은 엄청난 행운이 찾아온다는 길몽입니다. 당신은 예상치 못한 재물이나 금전을 얻을 수 있으며 재물운이 높아질 것입니다. 또한 당신의 사업이나 직장에서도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꿈은 당신이 부자가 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음식을 해주는 꿈은 흉몽입니다. 당신의 건강이나 가족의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아버지가 해주는 음식은 당신이나 가족이 병에 걸리거나 사고에 휘말릴 수 있음을 상징합니다. 이 꿈을 꾼다면 건강에 더 신경을 써야 하며 의사와 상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책을 읽는 꿈은 당신이 아버지의 지식이나 경험을 배우고 싶다는 욕구를 나타냅니다. 아버지는 당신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당신의 성장을 도와주었습니다. 이 꿈은 당신이 아버지의 가르침을 잊지 않고 그것을 삶에 적용하려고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꿈은 당신의 학업이나 직업에 도움이 되는 꿈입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노래를 부르는 꿈은 당신이 아버지와의 추억을 회상하고 그리움을 표현하고 싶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버지는 당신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주었으며 당신은 아버지와 함께 노래를 부르거나 음악을 듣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이 꿈은 당신이 아버지와의 소중한 시간을 기억하고 그것을 소중히 여기는 꿈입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춤을 추는 꿈은 당신이 아버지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삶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아버지는 당신에게 삶의 즐거움과 자유를 가르쳐 주었으며 당신은 아버지의 죽음을 슬퍼하되 삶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 꿈은 당신이 새로운 삶의 시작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죽은 모습을 보는 꿈은 당신이 아버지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리움과 슬픔을 느끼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당신에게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삶은 계속되고 아버지는 당신을 위해 행복하고 웃으라고 바랄 것입니다. 아버지의 죽음을 슬퍼하되 삶에 대한 희망을 잃지 마세요. 아빠 돌아가시고 살아있는 모습을 보는 꿈은 당신이 아버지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움과 슬픔을 극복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아버지는 당신에게 삶의 가치와 의미를 가르쳐 주었으며 당신은 아버지의 죽음을 슬퍼하되 삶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꿈은 당신이 새로운 삶의 시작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말을 거는 꿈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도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는 온 가족을 돌보고 모든 종류의 문제로부터 가족을 보호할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꿈에 아버지가 나타나 일이 잘 풀릴 것임을 알려줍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의 이번 방문으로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편지를 쓰는 꿈은 아버지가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음을 나타냅니다. 아버지는 당신에게 사랑과 감사, 격려, 조언 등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 꿈은 당신이 아버지의 편지를 읽고 그 내용을 이해하고 그것을 삶에 적용하려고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꿈은 당신의 성장과 발전에 도움이 되는 꿈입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사진을 찍는 꿈은 당신이 아버지와의 추억을 간직하고 싶다는 욕구를 나타냅니다. 아버지는 당신에게 행복한 시간을 주었으며 당신은 아버지와 함께 찍은 사진을 보면서 그리움을 달래고 있습니다. 이 꿈은 당신이 아버지와의 소중한 시간을 기억하고 그것을 소중히 여기는 꿈입니다. 아빠 돌아가시고 꽃을 주는 꿈은 당신이 아버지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움과 슬픔을 극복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아버지는 당신에게 삶의 아름다움과 희망을 가르쳐 주었으며 당신은 아버지의 죽음을 슬퍼하되 삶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꿈은 당신이 새로운 삶의 시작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